네, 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영등포 신길동에 있는 신풍역에 위치한 지역주택조합에 나왔습니다. 여기 현장에 나왔거든요. 자세한 이야기는 박정현 대표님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영등포구 신길동인데요. 지금 신길 뉴타운하고 같이 해서 한 20여 군데가 지금 개발하는 지역이고요. 저희 현장은 지금 오래된 단독주택들이 지금 밀집해 있는 지역이고요. 17,400평에 1091세대 9개 동 들어옵니다. 25평이 775세대고요. 34평이 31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는 지금 3월 달부터 철거를 시작하고 지금 조합원이 지금 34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지금 마감이 완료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한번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골목이 그렇게 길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맹지처럼 이렇게 좁은 골목들이 많이 이루어져 있는 지역이고요. 지금 불이 나도 소방차가 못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사를 해도 차들이 못 들어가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개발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마감 중이니까요. 3월 말부터 또 1억씩 지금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서둘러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또 여기는 7호선에서는 100m 떨어져 있고요. 신안산선에서는 70m 떨어진 더블 역세권입니다.
그리고 박 대표님, 이거, 아니, 요거를 갖다 완성되는 거 모습을 갖다 그냥 쭉 오세요.
네, 네.
쭉 오셔가지고, 저기. 가지고, 저게 개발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 그냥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아니, 예, 계속 하시면 돼요.
네, 여기는 지금 신길 뉴타운이라고 2005년도 이명박 시장님일 때 지정이 돼서 1구역에서 16구역까지 지정이 돼 있는 신길동이고요. 지금 보시면 작년에도 4,700세대가 입주한 신길동입니다. 지금 만약에 이제 저희가 개발을 하면 이렇게 지금 완성된 지역입니다. 4,700세대 자이 아파트가 두 개가 작년에 입주를 했고요. 현대 힐스테이트가 입주를 했고, SK뷰가 입주를 했고, 파크자이가 입주를 했습니다. 4,700세대. 그래서 개발을 하면 이렇게 지금 거의가 다 신길동이 20군데가 이렇게 다 개발될 예정입니다.
예, 박 대표님 나 비춰주세요, 이제. 예, 저기, 뭐, 많은 전화 부탁드리고요. 이게 워낙 좋으니까 소진이 빨리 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